브로리. 그렇죠, 브로리. 왠지 이거 느낌이 좋죠? 어, 좋아요, 좋아요. 베지트, 블루 베지트. 여샤. 제발 네가 나와줬으면 좋겠어, 블루 베지트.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직입니다. 오늘은 이제 피비 보상이 들어왔죠. 이천 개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뽑기를 뭐 할까 생각을 하다가 이번에 New Year Rising 이천이십일 년 이거 있지 않습니까? 원래는 브로를 뽑으려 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브로는 십구 일 남, 많이 남, 한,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 이거는 열세 시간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거 한번 라이징, 이게 스파킹이 모두 나오거든요. 한번 뭐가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지터는 그렇게 굳이 저는 필요 없고요. 베지트, 블루 베지트가 매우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젠각 예정이죠. 초베지트 이것도 필요하고, 어, 나머지는 바도스 몇 개랑 이제 오공 블랙 몇 개, 그리고 뭐 셀 몇 개, 그 정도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두 개 한번 연속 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GENDARY LIMITED 백 퍼센트 확정. 아마, 아마 불베랑 브로리가 많이 나올 것 같죠? 모션이. 블루. 일단 스파킹이 어차피 열 개가 다 그거기 때문에 일단 모션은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대빵. 오라노 카츠다. 좋습니다. 스파킹이 열 번 연속으로 나오기 때문에 매우 호화로울 것 같아요. 하나,
行くよ、ブロリー。
브로리 칠아이. 두 번째 스파킹,
俺はリオデデンジャーズが一人。
개새끼, 댕댕이,
完全に消え去ってしまえ。
트랭크스 네 번째.
この世に悪がある限り。
아, 이렇게 쓰레기만 나오냐. 용괴권,
負けないぞ。
트랭크스 유년기, 오천크스.
これでお前はおしまいだ。私の食欲 は誰にも。
어, 이건 괜찮아요. 이십일 화 블루오공. 아, 이거 조치가 가장 필요없는 것들만 모아서 골-, 골라서 줬어요. 불배는 꿈도 안 꾸고 지금 얘 지금 십, 이제 활성이거든요. 말도 안 되죠. 아, 어쨌든 일단 이십일 호 악은 육성 됐고, 도움될 만한 게 하나도 없는 뽑기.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베지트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합전이 주덱이라서
オラが相手だ。
브로리인 것 같죠, 이거 브로리? 왜냐면 블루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브로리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게다가 배경도 블루거든요.
行くぞ。
브로리! 그렇죠, 브로리. 왠지 이거 느낌이 좋죠?
行くぞ。
어, 좋아요, 좋아요. 베지트, 블루 베지트. 여샤.
少し本気出すか。ほらよっと。
제발 네가 나와줬으면 좋겠어, 블루 베지트. 첫 번째.
恐怖のショーを始めよう。
어, 이건 나쁘지 않죠. 첫 번째부터 일단 레피가 나와줬어요.
この世に悪がある。
전 오반을 싫어해요. 필요 없고요. 더 필요 없고요. 필요 없어요. 아니, 좀 최신 캐, 얘, 아씨.
この世に悪があるか。
아니, 두 번씩 나오지 말라고.
すに
분노 트렁크 절대 안 쓰고요.
全宇宙をスフル人化して。
쓰레기가 나오죠. 쓰레기 같은 게임.
僕たち三人で。
끝! 와, 진짜 너무하네. 아씨, 건질 게 없어. 야이씨, 건질 게 없는데? 와. 와. 예, 차라리 블루오지터 뽑기를 할 걸 그랬네요. 예, 망했습니다. 오천이랑 프리저 빼고 먹은 게 없어요. 너무하네, 진짜. 너무해, 개너무해. 예, 여러분들 뽑지 마세요. 쓰레기만 나오네요. 예, 뽑지 마세요. 예. 어차피 라인업도 별로 좋지 않아서 그냥 쓰레기네요. 그냥 부루 뽑으라세요. 그냥 쓰레기네요, 그냥. 예, 뭐 블루오지터니 바더스니 오공블랙 안 나오고요. 쓰레기. 이거 여기 이 세 명 이거 이거 이 어. 아, 여기 합전 합체전사 좋은 멋진 애들 많은데 절대 안 나와요. 예. 뽑지 마세요. 그래요. 마무리입니다. 뽑지 마세요. 결론, 뽑지 말 뽑기. 예, 절대 뽑지 마세요.